삼십만 유튜버 자취남님이 책을 출판하셔서 축하 겸 사인을 받으러 오랜만에 서울에 갑니다. 삼십 대 아줌마는 변신이 필요합니다. 얼굴색을. 엄마 어디가? 이날은 태양이 오선지 위에 걸려 있었습니다. 정말 날씨도 예뻤어요.
이제 난 찍지 마라. 내 추한 모습을.
나만 찍고 있어.
그래.
이따 먹을 때 열심히 먹어야지.
맞아, 맞아.
아이 진짜. 가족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저 혼자 서울로 갑니다. 오랜만에 자유부인이라 너무 신나요. 가면서 책도 열심히 읽었어요. 사인회는 두 시부터 시작인데 이십 분 전부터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렸어요. 대기 중에 옆을 봤더니 낯익은 분이 있는 거예요. 와, 자취남님 실물 봤거든요. 진짜 잘생겼어요. 이 년 전에 이제 자취남님 채널을 알게 돼가지고 제가 팬이 됐었거든요. 열심히 시청하고 댓글도 막 달고 인스타 친구도 맺고 소녀 팬처럼 진짜 두근두근하고 막 이랬는데 제가 선물을 한번 보내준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거를 영상으로 인스타에다 좋아하시는 모습을 영상으로 올려주신 거예요. 그때가 몇천 명 이럴 때였었는데 아, 그래서 너무 진짜 감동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진짜 막 비명 지르고 막 엄청 좋아했었어요. 실물을 봤는데 너무 떨리는 거예요. 연예인같이 너무 머, 멋있고 어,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를 보다니. 이십 년 넘게 성시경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막 어렸을 때는 결혼하고 싶다고 막 이럴 정도로 되게 난리였는데 와, 성시경을 진짜 실제로 보면 내가 기절하거나 병원에 실려갈 수도 있겠구나 싶을 정도로 자취남님을 보고 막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는 거예요. 와, 진짜 너무 떨린다. 아무튼 너무 너무 신났어요. 그래서 딱 갔는데 저를 모를 줄 알았는데 어, 만나니까 알아봐 주시는 거예요. 어? 어디서 오시지 않았어요? 아이 키우느라 힘드시지 않으세요? 초창기 때부터 알던 분이라고 이러면서 막 알아주시니까 진짜 너무 감동받은 거예요. 그 서점에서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으시고 그 사인을 두 시간 동안 하느라 되게 힘들 건데 그거를 되게 밝게 막 웃으시면서 팬들 하나하나 진짜 다 소중하게 대화를 나눠주시는 거 보고 삼십만 넘는 유튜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. 왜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이유를 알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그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나중에 사진첩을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. 되게 잘 찍어주셨더라고요. 되게 많이. 몇 가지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들 몇 가지 추려봤어요. 사인을 받고 나왔습니다. 도대체 너무 떨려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.
자취남님 책 자취의 맛을 하루 만에 다 읽었거든요. 진짜 너무 재밌고 어, 자취에 관련된 여러 가지 어, 아이템이나 생활 모습, 다양한 사람들의 인테리어, 취향, 뭐 자취할 때 뭐 이런 점 저런 점 잘 알 수 있는 책인 것 같더라고요. 자취를 하시려는 분들이나 독립을 꿈꾸시는 분들 읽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책을 읽기 전에 먼저 자취남님, 유부남님 채널을 먼저 어, 정주행하시면 훨씬 더 책을 읽는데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취남님 특유의 뭐 센스 있는 입담이나 뭐 재미난 말투 이런 것들도 나오고요. 나랑 관련 없는 이야기여도 어, 읽어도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. 엄마는 다시 행복한 일상으로.